수익률 1.88%입니다. 이 진단을 듣는 순간 99%의 투자자는 항복하지만 1%의 선수는 기회를 봅니다. 오늘 저는 경험 빅데이터로 1%의 가치를 설계하는 자산 전략가로서 이 사직동 매물이 왜 최악의 함정이자 최고의 기회인지 진단하겠습니다. 이 매물은 월세 받는 건물이 아닙니다. 이것은 사직시장 초입 A급 코너 입지를 평당 1,800만 원에 선점하는 땅입니다. 99%가 당장의 수익률 1.88%라는 함정에 빠질 때 1%의 선수는 평당 1,800이라는 미래 가치에 집중합니다. 99%는 명도를 리스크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1%의 선수에게 명도는 낡은 구조를 모두 지워낼 수 있는 빈 도화지라는 최고의 기회입니다. 이 빈 도화지의 밸류업 설계를 하는 순간 현재 1.8%의 함정은 미래 5% 이상의 기회로 격파됩니다. VVIP 여러분, 즉각적인 월세를 원하는 99%는 절대 연락하지 마십시오. 저는 돈이 되는 구조로 직접 바꿔낼 단 1%의 진짜 선수를 찾습니다. 지금 미팅을 요청하십시오.